그래요. 그러면 소원을 한번 빌고 커팅식을 해봅시다.
그래요. 다 같이 비는 거예요. 다 같이.
진짜 비싸.
하나, 둘, 셋. 네, 다 했어요. 아, 전 너무 쉬웠거든요.
그쵸?
네, 딱 뻔하잖아요, 저는.
네, 했습니다.
네.
그러면
네, 다 같이.
케이크
네.
케이크 커팅식을 다 같이
다 같이?
근데 이거 어떻게 잘라야 돼?
예.
<laughs> 네.
이걸로 이렇게.
이렇게?
진짜 어떻게 잘라?
이쪽으로.
아깝다.
아, 근데 이거 진짜, 오, 진짜야.
이?
그럼 이 구슬은 먹어도 되는 건가?
네. 아니면 어떡하지?
구슬 그냥 플라스틱이면 어떡해요?
모르겠네.
아, 크기는 진짜예요.
아니, 이걸 어떻게 잘라요?
아, 그러게 이거.
그러면은 다 같이 한, 한 손 이렇게 모아가지고
응.
네.
자, 나와 함께 손을 잡아줘요.
여기
자, 여러분, 다 같이 손 올리시는 거예요.
손이 너무 너무 겸손하다 이거. 네, 알겠습니다.
같이 잘라요, 같이 잘라요.
다 같이 손, 손 뻗어주셔야죠.
여러분, 네, 손, 네, 네, 이거를
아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손 뻗어줘요.
귀여운 거 아니야?
자, 하나, 둘, 셋. 오, 이게 조금.
어? 이거 자르라고 하는 거예요? 이거
어.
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네, 잘라긴 커팅이 커팅이 됐긴 됐어요.
이거 이대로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.
근데 이거 맛있겠다요.
네. 예.
커팅 됐긴 됐어요.
이게 이 뒤로 이렇게 보시면은
커팅 됐긴 됐는데 또 예, 많이 됐어요. 네, 되긴 됐는데 조금 세네.
예. 와!